예, 여기는 히비야 공원입니다. 어, 이곳은 삼일운동이 일어나기 전에 일본의 도쿄에 유학으로 온 학생들이 이이팔, 아, 죄송합니다. 이팔 독립선언을 어, 결행한 곳이라고 합니다. 천구백삼 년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공원이고 일본 최초의 공원이라고 하는데, 어, 그때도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에도 이곳에 이 공원이 있었나 보죠. 어, 음악당 근처에서, 어, 만세를 불렀다고 하는데 이곳이 지금 대음악당 앞입니다. 어, 저쪽에 소음악당도 있어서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 대음악당인 이곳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지금은 어떤 아이돌 공-, 가수의 공연이 있어서 내부로 들어가지를 못하고.